안녕하세요. 낯가리는 박목사입니다. 영화 반지의 제왕을 보면 절대 반지를 차지해서 세상을 자신의 뜻대로 다스리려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각자마다 나름대로 명분이 있죠. 그러나 그 반지를 차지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스스로 몰락해버립니다. 아마도 모든 사람들이 같은 생각을 하면서 살아갈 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살아가면서 힘을 가지고 싶어 합니다. 재력, 권력 같은 힘 말입니다. 힘이 있어야 남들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자기가 꿈꾸는 이상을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이 있어 보이려고 애를 쓰죠. 그리고 우리의 기도 제목 중 대부분은 힘을 달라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삶은 우리와는 정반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힘을 스스로 포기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이라는 시골 동네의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나사렛이라는 시골에서 목수의 아들로 자라났습니다. 그다지 특별하지 않은 삶이었죠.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그 출신 배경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의심했습니다. 별 볼 일 없는 땅에서 목수의 아들로 자라난 젊은이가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결국 그 출신 배경은 나중에 십자가에 못 박히는 하나의 구실이 되기도 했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사이에서도 예수님의 능력을 자신들이 생각하는 정의를 위해 사용하기를 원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예수님의 능력이면 충분히 유대 땅의 독립을 이루어낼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만약 예수님께서 유대의 독립을 위해 싸우셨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유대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까요? 만약 예수님께서 당시 유대 땅을 지배하고 있던 로마 제국의 황제의 아들로 태어났다면 어땠을까요? 이 세상이 금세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었을까요? 왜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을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지 않으시고 스스로 무력하게 십자가에 달리셨을까요? 크리스토퍼 드빙크의 올리버 스토리라는 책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력한 자들은 우리의 삶에 무거운 짐일 수도 있지만 그들의 무력함이 우리에게 놀라운 변화와 체험을 가져다 준다.
예수님은 많은 사역을 통해 연약한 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예수님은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도록 이끄셨습니다. 예수님 스스로 연약한 이가 되어서 그들을 섬겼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능력만을 나타내셨다면 많은 이들이 감히 두려워서 예수님께 쉽게 찾아오지 못했을 겁니다. 이 땅에 수많은 연약한 이들이 예수님과 함께 어울릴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 스스로 자신의 약함을 보여주셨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어찌 보면 처절한 실패를 생각나게 합니다. 하지만 그 실패는 결국 부활의 능력을 위한 생명의 씨앗이 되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가장 무력한 모습으로 생명을 버리셨을 때 그 무력함으로 인해 우리가 변화되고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자신을 다 내어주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무한한 사랑 때문이었죠. 그리고 그 무한한 사랑은 사탄의 세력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사랑의 힘, 약함의 능력으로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실 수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우리의 힘을 포기하고 내려놓을 때 그 연약함이 오히려 선한 능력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기게 되는 거죠. 주님은 우리가 연약한 모습 그대로 나아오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자신의 나약함과 어두운 상황을 보고 있다면 사실 그것은 축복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나약하다고 느껴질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스스로 무엇이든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힘을 얻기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가진 능력만을 찾을 뿐입니다. 나의 나약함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십니다. 나의 선택권을 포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연약함, 무력함은 수치가 아닙니다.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스스로 무력해지셨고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연약함과 수치를 통해 주님은 문을 열고 우리를 맞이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으로부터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또한 우리로부터 사랑받기를 원하십니다.
연약함을 통해 우리는 영적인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힘 있는, 힘이 있는 사람들은 남의 도움이 필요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공동체가 의미 없습니다. 주님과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는 열쇠는 연약함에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원하고 필요로 할 때 공동체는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공동체 안에 있습니까? 나의 연약함을 드러냈을 때 그로 인해 수치를 당한다면, 그로 인해 비웃음을 당한다면 그것은 주님의 공동체라고 말하기 어렵겠죠. 그러나 나의 연약함을 드러냈을 때 함께 울어주는 이가 있다면, 나를 보듬어주는 손길이 있다면, 마음을 나누는 품이 있다면 그것이 주님이 원하는 공동체겠죠. 그리고 그 안에서 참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주님이 세우신 교회는 그러한 연약한 이들이 함께 모여 사랑으로 보듬는 곳입니다. 물론 우리의 연약함이 미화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가진 연약함을 주님은 새로운 기회로 바꾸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주님의 은혜라고 말합니다. 살아가면서 내가 움켜쥐고 있던 힘을 조금만 내려놓는다면, 내가 움켜쥐려고 했던 힘을 조금만 포기한다면 우리는 미처 예상치 못한 은혜를 경험할 겁니다. 여러분 앞에 수많은 순간순간마다 놓여지는 그 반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날마다 힘을 더 가지고 높이 올라서라고 말하는 유혹이 우리에게 휘몰아친다면 그때마다 주님께서 가신 길을 기억하면서 내게 주어진 힘, 그 주어진 권리들을 하나하나씩 내려놓는 연습을 하면 좋겠습니다. 내 손으로 무언가를 움켜쥐고 있다면 팔과 손은 긴장으로 가득할 겁니다. 그러나 막상 그것을 내려놓는 순간 아주 편해지겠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언가를 움켜쥐, 움켜쥐려고 긴장과 스트레스 속에서 살기보다는 하나하나 내려놓는 연습을 하면서 주님과 함께 자유를 누리며 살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